저기, 아, 아, 그만 쏴. 야, 잠깐, 말로 하자. 아, 다 왔는데. 시작 화면부터 좀 강렬하죠. 일단 저는 마우스가 아닌 패드로 할 거기 때문에 패드를 설치하고, 자, 패드 인식. 오케이. 오, 도망쳤다. 총 쏘지마. 밀어 밀어. 나는 선량한 고릴라입니다. 친구들 다 죽었는데? 문이 열리네요. 우와, 저리 가. 오, 오. 아, 총 맞았다. 아, 피나.
고릴라가 인간들이 숨겨둔 바나나를 터.
자, 이 탄. 화끈한 폭발. 꽝! 원래는, 오, 뭐야, 쟤 폭발한다. 그래서 강렬한 폭발이구나. 아파. 잡기? 문 열어. 야, 이거. 오, 잠깐. 총 쏘지마. 아, 잠깐, 말로 하자. <clears throat> 캡틴, 아, 캡틴 고릴라, 캡틴 고릴라. 총 쏴도 안 죽어요. 캡틴 고릴라. 아, 쟤는 죽겠다. 폭발해서. 아, 잠깐.
넌 못 지나간다.
잠깐, 말로 하자. 잠깐, 쟤 폭탄이잖아. 쟤 폭탄 던지지 마. 아, 탈출 못한 것 같은데. 잠깐만, 폭탄. 아, 이걸 쏘면 어떡해, 폭탄을. 이거 꺼야 되나 보다. 일로 와봐. 이거 쏴봐. 부셔. 오케이. 전기 내렸고. 어둠 속이다, 어둠 속. 최대한 사람 안 죽이고, 안 죽이고. 은신 고릴라. 빵! 건방진 녀석들. 야, 왜 이렇게 많냐, 여기. 탈출, 탈출. 아. 딩딩딩딩딩딩딩딩딩. 띵. 끝인가? 달려! 달려, 고릴라. 뭐야, 아. 불 들어왔다, 불 들어왔다. 안 돼. 저기요? 이래서 띵띵띵이구나. 폭탄맨 안 나와서 다행이다. 탈출! 아, 에이프아웃.
뭐야 이거 느낌이 이상한데. 엘리베이터인가 뭐지? High rise. 높게 높이 올라가라. 뭐야 왜 또 갇혔어? 저기요? 저 왜 갇혔죠? 저 탈출했는데. 저 탈출한 것 같은데 꿈인가요? 꿈이냐고! 아, 죄송해요. 꿈이냐고 물어봤잖아. 물어봤으면 대답을 해야지. 대답을! 미안합니다. 풀스윙. 오, 뭐야. 너네 뭐야. 너네 뭐니? 아우, 다시 내려가. 나가. 나가. 특공대 왔는데? 특공대? 끝인가? 로비, 로비? 안 돼. 아. 식당이야, 여기? 다 왔는데. 살려줘.
조수가 더 안
하, 깼나? 에이프 아웃. 깼다. 어? 저기요?
이거 두 시까지 하겠네.
군대인데요? 왼발, 왼발, 왼발. 저기요, 저 여기 나갈 수 있나요? 어? 폭탄? 벌. 야, 나, 내가, 내가 폭탄 던진 거 아니야! 오. 오, 뭐야, 이거. 아, 세게 한 대 맞겠는데? 피하고. 아, 저 불 붙었어!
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.
불이야. 아. 캡틴 고, 아, 다 열었는데. 고릴라한테 김치국물이 샌다. 아! 아, 얘네 너무 세. 아!
학생들에게 방학이라 케이아이.
야, 잠깐! 말로 하자. 아, 다 왔는데. 건방진 녀석. 저기, 아. 아. 아씨. 천천히 가면 깰 수 있어요. 모든 게임은 못 깨는 게임이 없다. 아, <laughs> 못 깰 것 같아.
한복의 통마고리나라거임 한국인.
아, 야, 아, 아, 문 열어. 문 열어, 빨리 와. 깼다. 됐어, 됐어. 달려, 달려, 달려. 아, 저리 가, 화염맨.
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.
아, 뜨거워. 아, 화염맨.
아, 이 길이 아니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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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너 왜 거기, 거기서 터져?
왜 알바?
다 온 것 같아요. 다 왔다. 후, 살았다. 에이프아웃.
그건 맞아요.
자, 뭐야, 뱃속이 아닌데? 정글이면 여기서 살자, 고릴라야. 아, 누가 쐈어. 아, 엉덩이. 아, 내 엉덩이 뭐 맞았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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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오늘 좀비고 한 시간도 못하겠다. 예상 세 시 십 분. 코로나 게임 버그난 듯.
아, 엉덩이 뭘 맞았어요. 아, 나를 납치해 감히?
똥
일로와. 도망갑시다. 아,
요거 몇 탄까지 있는 거죠.
이거 마지막인 것 같아요. 거친 파도? 아, 파도인데 왜 폭탄맨이 있냐고.
아는 예지.
갑판 어쩌고인 것 같은데? 갑판을 박차고. 저기요?
손늑에 계속 하려고 하는.
야, 너 박격포는 반칙이지. 야, 박격포는 씨. 저도 빨리 끝나고 싶어요.
마지막은 핵이 하나.
구석으로, 구석으로, 무조건 구석으로. 아, 난이도 미쳤다. <laughs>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. 거의, 거의 다. 알피지! 아! <laughs> 다 왔나? 다 왔다. 오. 뭐라고? 아바돈십? 전원. 이함. 아, 떨어지라고? 이함하라고? 떨어져, 임마. 저기요? 잠깐. 아, 화염방사기. 별의별 게 다 있구만. 로켓런처의 화염방사기에 샷건에. 아! 여기가 길이 아닌가 본데? 무빙! 아! <laughs> 어그로 끌고. 아, 이 터지면 내가 불타는구나. 위일까 아래일까? 아래다. 됐다.
동물원에서 탈출하였어요.
아, 잠깐만. 나 뭐 박은 것 같은데?
실례지만 불타고 계십니다.
어, 안 끝났나? Outro? 끝났나 보다. 뭐야, 이거 왜 연구원이야, 나 또. 여기 뭐죠?
로드킬 방금.
무 탈출하고 도시를 지나 로양으로 갈려.
야, 친구들, 내가 구해줄게. 나와. 공격해. 반란이다. 나와. 내가 살려줄게. 공격해. 나를 도와라, 친구들. 뭐야, 이 진짜 죽었어. 아, 이거 부시는 거구나. 탈출. 탈출. 에이프 아웃.
에이프 아웃.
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. 에이프 아웃.
이걸 클리어했네.
우와! 자유가 되었다. 진엔딩은 어렵게 하는 것 같아. <laughs> 자, 이거는 여러분들께 맡기겠습니다. 에이프아웃이었습니다.